네, Extract 강좌 다섯 번째 강좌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네, preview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아, 일단은 그 Smart Highlighting 체크를 해서 네, 하이라이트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작업은 예, Paint Bucket Tool, 네, 이거를 가지고 보호할 영역 클릭해서 보라색으로, 예, blue색으로 이렇게 채워줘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요, 음, preview가 있어요. Preview. Preview를 일단 클릭을 하시면은요, 클릭을 하시면은, 자, 에, 이렇게 지금 보여집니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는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가 none으로 되어 있을 때는 에, 여기가 투명 영역이 돼요. 투명 영역이 됩니다. 요 위에 show는요, 자, 원본을 보고 싶을 땐 오리지널 눌러주시면 원본을 보실 수 있고요. 지금 우리가 extract 작업을 한 결과물을 보고 싶을 때는 extracted, 얘를 클릭을 해주시면 돼요. 자, 투명 영역 상태에서 투명 영역을 배경으로 한 상태에서 보고 싶다 하시면은 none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검정색 바탕에서 결과물을 보고 싶다 그러시면 black matte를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또 gray matte에서 보고 싶다, 또 white matte에서 보고 싶다, 또는 other, 다른 색상을 지정해 줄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인위적으로 다른 색상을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스크 상태로 보고 싶다. 네. 마스크 상태로 보니까 에, 그 선택이 에, 덜 된 부분들이 쉽게 보여지네요. 그죠? 네, 그래서 이거는 이미지의 뭐 색상이랄지, 이미지의 뭐 명도랄지, 뭐 이런 거에 의해서, 이런 거의 차이에 따라서 에, 적절히 잘 보일 수 있는, 추출이 잘 되었는지 잘 보일 수 있는 그런 백그라운드를 설정을 해 주시는 게 좋겠죠. 자, 그 다음에 보시면 show highlight는요, none으로 해 놓을게요. Show highlight는 우리가 highlighting 작업, highlighting 작업을 한 거를 이렇게 보여주는 거고요. 그죠? Show fill은 안에 이제 채운 거, 네, 이걸 보여주는 기능입니다. 네, 끄셔도 상관없고요. 필요에 의해서 또 보시고 싶으면은 체크를 해서 자, 보시면은 네, 되겠습니다.